베인 강의 시작합시다. <clears throat> 상대편이 미드 이즈리얼이겠죠?
흑마법 냄새.
Bottom 라인전 꽤 빡세겠죠? 루시안이 지금 상향돼가지고 좀 좋은 것도 있고, 원래 루시안이 베인 상대로 굉장히 좋은 픽이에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베인이 맞딜이 밀려서. 그리고 브랜드 한방 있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브라움이 브랜드 카운터이긴 한데 얼마나 해줄지 몰라요. 드분 상향 좀 된 것 같긴 하던데 많이 된 것 같아요. 신지드 하는 친구 같죠, 아이디가? 굉장히 뭔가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이 판 기대가 됩니다. 브라움이 왜 브랜드 카운터냐면, 브랜드가 궁극기가 날리는 스킬이어가지고 투사체를 던져요. 근데 그 방패 막히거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근데 이 친구가 할 줄 아는 친구면은 궁이랑 Q를 막아줄 텐데,
어디든지
글쎄요, 얼마나 잘할지 모르겠네. <clears throat> 지금은 우리가 역버프를 시작하는 것 같아서 저희가 이제 여기서 이득을 보려고 하고 있는데, 굉장히 건방진 친구 하나가 있네요, 저기. 근데 이거 여기서 쇼부 보려고 하면 우리가 무조건 지는데, 이거 싸우면 져요, 우리가. 이거 그냥 평캔 때리면, 여기서 나왔어? 뭔데 여기서 나와? 미친 거 아니야? 뭐야? 야, 어떻게 저기서 나오냐?
어둠은 모든 것을
실화인가? 아, 뭔 저기서 나와요? 아니, 아저씨들. 아니, 살벌하게 하시네? 아니, 뭔 저기서 나와? 너무 살벌한 거 아니에요, 이거? 저기서 나온다고?
유명
너무 살벌하게 하셔, 이분들. 이러면 이제 손해죠, 저희는. 딜교 손해보고 시작하죠. 물론 뭐 이제, 아, 슈발 망했다. 이거 이렇게 구르면 안 돼요. 이게 루시안 상대로 할 때 딱 Q 쓸 때 굴러가지고 Q 데미지 안 받아야 되는데, 이거, 아, 슈발 이것도 맞았네. 이거 좆됐다, 이거. 상대편이 상당히 견제가 빡세구만. 먹으러 가는 척 하면서 쟤 때릴까? 베인이 힘든 점이지. 베인은 역시 힘들어줘야 돼.
어둠이 날개를
아니, 그걸 뭐 네가 먹어버리면은 아, CS 먹기 존나 힘드네. 하나 먹을 때마다 뭐 하나씩 날리니까 이게 너무 고통인데. Q 맞고. 브라움이 옆에서 좀 대신 맞아주거나 이런 무빙을 좀 뭔가 해줘야 되는데, 아니 저걸 들어가면 아저씨 그걸 그렇게 들어가시면 어떡해요. <laughs> 이 아저씨가 방패를 들던지 해가지고 뭘 모션이라도 좀 취해주면 좋은데, 이러면 그냥 무난히 맞아야죠. CS는 몇 개 안 지긴 하는데 굉장히 고통스러운 라인전이 이어지고 있고, 이거 잘못 호응하다 뒤지겠다. 저는 아, 잠깐만. 잡냐? 아, 걔 못 잡아?
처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좀 곤란한데? 근데 난 처형이에요. 난 처형이라서 좀 곤란한데 이거? 아, 나 둘 다 잡아줄 거라 생각하고 딱 그쪽으로 밀었는데, 하나 잡았네. 조금 손해고요. 딴 라인을 보면은 뭐 top은 신지드라서 역시 라이즈는 못 이기죠. 고통받고 있고, 미드가 생각보다 잘 버티는 것 같아요. 이즈리얼이 뭐 못하는 친구인지 아무튼 뭐 트페를 아직 못 잡았다는 게 이거는 우리한테 좋은 거예요. 트페 대 이즈가 처음에 이즈가 많이 유리하거든? 근데 처음에 이득을 별로 못 받고,
비명소리가 들린다.
bottom은 뭐 원래 뭐 불리한 상황. 아, 근데 라인이 너무 손해다 이거. 안 죽어, 안 죽어.
두려워하고
방금 막아주려고 한 것 같긴 한데 용 안 먹을 것 같은데.
모든 것을
역시 CS 하나 먹을 때 아주 고통스럽게 하네요. 귀요미들이 아주 귀염귀염하구만.
조심해.
브라움은 이제 한 방을 노려주는 서폿이라서 전에 뭐 먹을 때는 고통스러우면 어쩔 수 없어요. 근데 그냥 알아서 잘 피해야 돼. 근데 내가 이제 좀 보여주고 싶었던 그림은 뭐냐면은, 아까 루시안 Q 쓸 때 딱 그러니까 나한테 고정, 그러니까 나한테 딱 Q를 쓸 때 구르면은 Q 데미지를 딱 씹으면서 싸울 수가 있는데, 그걸 보여줄라 했는데 지금까지는 다 쳐맞아 버렸어요. <laughs> 보여주질 못했어, 그 장면을. 그게 이제 루시안을 베인으로 이기는 법인데, 저거는 이제 뭐 미니언 관통하는 거는 원래 좀 피할 만하니까 그거는 이제 제외하고, 이제 그거를 이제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어렵네요. 그 장면을 캐치하는 게 굉장히 어렵네. 그거가 이제 좀 피하기 쉬울 때가 뭐냐면은, 루시안이 앞대시로 들어오면서 Q 쓰면은 쓰는 타이밍이 뻔하잖아. 앞대시 쓰면서 들어오면 거의 거진 그냥 평타 더블, 아니 그러니까 평타 친 다음 바로 Q 쓰잖아요. 근데 그거는 타이밍이 좀 편한데, 이거는 지금 얘네는 이제 앞대시는 안 하고, 브라움이 있으니까 앞대시는 안 하고 그냥 Q 견제만 넣고 있어가지고 이거는 더 피하기가 어렵죠. 그러니까 앞대시를 하는 거는 이제 그 Q를 쓸 타이밍이 좀 뻔해가지고 피하기가 쉬운데, 이거는 이제 얘네는 브라움이 있으니까 조금 그렇게까지는 안 하는 모습이고, 이 정도면은 라인전 굉장히 잘 버티고 있는 거예요. 예. 이 정도면 고통도 아니야 사실. 이렇게 앞구르기 한 번씩 때려주면은 좋고요. 근데 이거 너무 그건 뻔한데 친구들? 친구들? 너무 뻔했죠 이거? 트페 궁 한 번 날린 것 같은데. 아이씨. 그냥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루시안의, 그러니까 브라움의 장점. 루시안 궁 다 막았죠 방금. 이게 다른 원딜도 그런데 브라움 있을 때는 조금 귀찮아. 들어가는 게 어려워요. Q 못 맞췄네 까비. 아 이런. 근데 뭐 상대편이 그렇게 잘하시는 분들은 아니라서. 그러니까 만약에 제 티어인데 이런 조합 대 이런 조합이 나왔다 그러면 뭐 무난히 쳐맞았겠죠? 그냥 개 쳐맞았을 텐데, 이거 일단 어쨌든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되면은 곤란한데. 아니, 왜 위에서 싸움이 일어난 거지? 상당히 곤란해요 이렇게 되면.
이걸 이제 이렇게 죽어놓고 나한테 정치를 하는 거야? 올. 이게 정치 대상이 나한테 오나? 올. 이열. 이거는 이제 제가 만약 평소 같으면은 약간 그냥 공격력 쪽을 많이 사거든? 근데 이거는 왜 이걸 사냐면 상대편이 던지는 스킬도 많고 루시안 상대로 이거 2tier 신발 사면은 약간 어떻게 보면 약간 뽀록성 플레이인데 Q를 걸어서 피할 수 있어요. 그거 <laughs> 존나 뽀록이거든요, 그거. 근데 그거는 노릴 순 없는데 그니까 그 Q를 딱 나한테 조준해서 쐈을 때 이렇게 걷다가 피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속이 빠르면. 그리고 상대편 이제 제일 중요한 이유는 이제 상대편에 피할 게 많으니까, 브랜드나 이런 애들이 논타겟이 많으니까 신발을 먼저 산 건데, 그리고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한 적이 있는데 광전사의 군화가 아이템 효율이 좋은 템이에요. 가격이 1100원인데 공속이 엄청 많이 늘어나거든? 그래서 이게 사면은 좋아요, 이게. 그러니까 싸울 때 이게 훨씬 더 유리해. 열정의 검 사는 거보다. 열정의 검은 솔직히 크리티컬 안 되면 약해. 근데 이거는 그냥 깡 공속이라서 좋아요. 더. 아, 이거 맞았. 오, 봐봐, 이거 방금 원래 맞은 건데 루시안 Q 구르기로 피해져요. 맞아요. 어디서 멍 때리고 있냐, 이 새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형 앞에서 멍 때리니? 곤란할 텐데 나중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이제 서포터의 기량이 차이일 것 같은데, 브라움이 얼마나 잘 걸어주냐, 그리고 얼마나 잘 막아주냐예요, 이 싸움은 이제. 그냥으로는 우리가 져. 근데 브라움이 방패를 잘 들면 이겨요. 궁 잘 넣고. 잘해주려나? 지금까지로는 잘 모르겠거든요. 역시 루시안은 베인 상대는 정말 좋은 픽이에요. 수비적인 서폿은 별로냐고요? 아니, 이제 좀 그런 것 같아요. 애들이 잘 안 하던데? 왜 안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애들이 잘 안 해요, 그냥 요즘. 브라움 이런 거 진짜 나 <coughs> 브라움 같은 거 나 내 티어에서 본지 진짜 오래됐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인전을 이제 압도할 수는 없네. 어쩔 수가 없다. 이건 조합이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건. 사실 원래는 제가 루시안 강의를 하고 싶었는데 루시안을 뺏겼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지금 베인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슈바.
무고한
방패를 저렇게 들면서 가나요? 방패를 들면서 가나요, 저렇게?
학살 중
허허.
조심.
밀 수 있는 기회 잡아줬을 때 밉시다. 어쨌든 갱이 성공하진 않았지만 저희한테 이제 푸시 주도권을 한번 가지게 해줬으니까 이거 나름대로 이득이에요. 이제 집 타이밍을 한번 잡을 수가 있어가지고 나쁘지 않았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top이 굉장히 잘해주네요. 좋아요. 사실 top이 지는 게 더 이상한 거긴 해요. 원래 그 신지드한테 라이즈로 진다, 이거는 조금
당했습니다.
그건 조금 극혐이거든요. 선광전사 가면은 딜로스 있는데 제가 그래서 곡괭이를 먼저 샀죠.
어둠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선신발은 저도 잘 안 사요. 웬간하면 잘 안 사. 살 때도 있는데 잘 안 사, 그냥.
고통으로부터
<clears throat> 선템은 공격력템 살려고 해요, 보통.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흑마법 냄새가 나.
루시안은 크리템 샀네요. 요즘 저도 저게 좋은 것 같아요. 요불보다는 이렇게 방금 보셨죠? 이렇게 QP 하는 거예요. 근데 방금 보셨어요? QP 했는데도 이거 딜교 진 거? 역시. 이래서 제가 베인으로 루시안을 못 이긴다 한 겁니다. QP해도 져요. 보셨죠? <laughs> QP해도 집니다. 지워요 빨리 그거.
어디든지
막았어. 막았어. <laughs> 핑 하나, 핑 못 지웠어. <laughs> 베인 왜 이렇게 자주 써요? 별로인 것 같은데. 저 옛날부터 그냥 해가지고 하는 거예요. 근데 베인 좋진 않아요, 확실한 건. <clears throat> 저는 옛날부터 베인을 썼어가지고 그냥 쓰는 거지 베인이 좋진 않아요, 확실히. 저도 압니다, 베인 구린 거. 아, 슈바. 진짜 존나 구리다, 근데. 왜 이렇게 구리지? 상대편이 좀만 잘하는 친구들이었어도 이거 그냥 압도 존나 당했어요. 이거 브라움 하는 거 보면은 그냥 개처맞을 조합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맞았네. 아,
발견.
얘네 왜 안 걸지 근데? 걸만 할 텐데. 아니 걸면 솔직히 쟤네가 이기거든요 지금. 나 왜 이렇게 그냥 저렇게 홀딩만 하는지 모르겠어. 이러면은 이 정도 성장이면 나쁘지 않아요 <laughs> 지금. 얘네는 나를 더 말렸어야 됐어. 지금 이렇게 이 정도 성장이면은 전혀 뭐 베인이 부족함이 없어요. CS 별 차이 안 나죠? 물론 라인전이 고통스럽긴 하지만, 잠깐만요, 좀 낚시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그거 말고 얘 하지. 얘 하지. 나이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뭐야, 평타 왜 안 쳐? 평타 왜 안 쳐? 베인 평타 안 치는 거 보소. 그러다 우리가 특표라서 이거는 뭐 좀 맞는 거밖에 못 보여드렸네.
적을
예, 루시안 Q 피하는 거를 그런 거를 좀 많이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런 걸 많이 보여줬어야 되는데 이게 브라움이 뭔가 막 싸움 걸려고도 잘 안 하고 <clears throat> 어쩔 수가 없네요 이거. 그런 걸 많이 보여줘야 이제 강의가 잘 되는데 이거는
어디든지
어쨌든 라인전 때는 서포트 기량이 제일 중요해가지고 이건 어쩔 수가 없어. 이렇게 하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서포트 어떤 거 선호하냐고요? 그냥 저는 서포트 정말 원하는 거 딱 하나거든요. 그냥 잘하면 됩니다. 캐릭은 상관없어요. 잘하면 돼요. 잘하면 뭐 신지드 서폿을 하든 뭐 브랜드 서폿을 하든 필요 없어요. 그냥 잘하기만 하면 됩니다. 선호하는 서폿은 그냥 잘하는 서폿. 잘하는 서폿을 선호해요.
마법 냄새 나는
뭐하든가? 아, 그거 못 맞춰? 아이, <laughs> 근데 뒤집혔네. 아, 솔직히 안 뒤집히려고 선고 쓴 건데 뒤집혔네요. 이거 신지드가 너무 커서 이거는 끝났지. 게임은 끝났는데, 뭔가 마지막으로 그림이라도 하나 만들어 보고 딱 루시안 bottom으로 와라. 1대1 한번 하자. bottom으로 한번 안 오나? 1대1 한번 하자. 남자의 싸움으로다가. 여기는 뭐 제가 없어도 이길 것 같아요.
전장의 지배자
근데 지금 성장이 제가 없어도 이겨요. 뭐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깜짝이야. 딴 데 보고 있었는데. <clears throat>
탑을 파괴했습니다.
딴 데 보고 있었는데 누가 날 넘겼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마 20분 써낸 치지 않을까요? 1분 뒤에. 아, 뭔가 딱 이게 좀 제 <clears throat> 루시안 상향되고 해가지고 좀 치열한 라인전을 한번 보여주고 싶었는데 강의에서 그게 안 됐네. 그냥 전형적인 버티는 베인밖에 못 보여줬네요. 좀 싸우면서 피지컬로 이겨내는 그런 베인을 좀 강의해주고 싶었는데 내 생각은 그냥 전형적인 버티는 베인밖에 못 보여줬어요. 아깝네. 브라움이 좀 공격적인 플레이를 선호하는 친구였으면은 오히려 제가 원하는 그림을 좀 뽑아낼 수도 있었는데
적을
브라움이 워낙 안정적으로 해서 그냥 뭐 어쩔 수 없다.
제압되었습니다.
여기서 한번 비빌까? 나 오긴 아는데? 되지 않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없네.
도저히
그 와중에 딱 Q 빗나가고요. 그때. 아, 이게 이기긴 이겼네. 아, 이거 이렇게 끝나면 이게 강의가 이게, 아씨.